안녕하세요, 팅클유의 함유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이 화이트 브라운 드림캐쳐에 엘이디를 달아줘 볼 거예요. 이 화이트 브라운 드림캐쳐는 팅클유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두 가지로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. 하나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완제품이고요. 또 하나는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는 디아이와이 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둘 중에서 원하시는 걸로 준비해서 엘이디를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을 가지고 엘이디를 연결해 줄 거예요. 엘이디 또한 팅클유에서 구매해 주실 수가 있고요. 색깔은 화이트, yellow, rainbow, green, blue, 핑크, 레드, 오렌지 이렇게 여덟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연결해 볼 엘이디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컬러는 레인보우 컬러예요. 이렇게 봉지에서 꺼내서 이 스위치 버튼으로 켜줄게요. 그럼 이렇게 빛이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뭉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빛을 켜줄게요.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나오죠. 저는 여기 드림캐쳐에다가 연결해 줄 거고요. 스위치를 위로 한 상태에서 이 끝에 부분을 잡고 연결해 줄 거예요. 이 화이트 브라운 드림캐쳐가 좀 작기 때문에 촘촘하게 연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길게 나와 있는 선은 인테리어용으로 위에다가 그냥 걸어주셔도 되고요. 원하시는 대로 아무데다가 걸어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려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엘이디 완성되었습니다.